MSVCRT10.dll 파일이 없어 프로그램을 시작할 수 없습니다라는 메시지가 출력되는 경우는 포토샵을 설치하고 실행할 때 주로 발생합니다. 해당 DLL 파일은 어도비에서 프로그램과 플러그인, 필터 등을 사용하기 위한 동적 연결 라이브러리 파일로 프로그램을 시작할 수 없다는 메시지가 나올 때는 해당 파일이 깨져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포토샵을 설치할 때 정식 노트가 아닌 다른 경우에도 해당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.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. 첨부한 링크를 누르면 msv crt10.dll 파일이 압축된 파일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받은 파일의 압축을 풀면 이렇게 dll 라이브러리 파일 하나를 볼수 있습니다. 해당 파일을 윈도우 시스템 폴더에 넣어주면 되는데요. 내 컴퓨터 또는 내 PC로 이동한 다음에 로컬 디스크, 그 다음에 윈도우즈 폴더로 이동한 다음 여기에서 본인이 사용하고 있는 컴퓨터 운영체제가 32비트라면 시스템32 폴더에 64비트라면 시스와우64 폴더에 압축을 푼 DLL 라이브러리 파일을 이렇게 넣어주기만 하면 끝납니다. 이렇게 파일을 시스템 폴더에 넣은 다음에 포토샵을 실행하면 오류 메시지가 출력되지 않고 정상적으로 구동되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립니다.